오늘 거룩한 주일 우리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봉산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두 사람이 모인 곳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바로 우리 봉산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또 영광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걱정이 많으실 줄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제 우리 영주 지역에도 확진자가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 많은 염려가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무 일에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구하라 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방역도 하고 또 개인위생도 철저히 지키고 주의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또 우리가 당한 이러한 어려움들이 종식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에 더욱더 유의하셔서 성도 여러분들 한 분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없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을 보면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던 그러한 사건이 여러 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민수기 16장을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반역을 일으킨 그러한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휘관 250명과 함께 모세에게 반역을 했는데, 반역을 했던 이 고라와 그 가족들은 결국 땅이 갈라져서 거기에 빠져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과 동조했던 250명의 지휘관들, 이 사람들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결국은 그 불에 타 죽게 됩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반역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 반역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역한 결과 너무나 끔찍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나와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백성인 고라와 그 일당을 다 죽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고 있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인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다 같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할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전염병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서 14,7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한 그 결과가 너무나 참혹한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25장에도 이러한 전염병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수히 죽었던 사건이 또 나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있을 때에 모압 왕 발락이 주술사인 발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합니다. 그런데 발람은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을 하죠. 하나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는데 실패하자 이 발람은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계략을 발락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바로 모압 여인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해서 범죄하도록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발람의 계략은 그대로 적중하지요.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압 여인들의 유혹에 빠져서 음행을 하고 심지어는 그 여인들을 따라서 우상을 숭배하는 데까지 나아갔던 것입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순식간에 이스라엘에 전염병이 돌았고요. 그리고 2만 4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음행과 우상 숭배의 결과가 너무나 참담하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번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은 사건이 사무엘하 24장에 나오는데요. 이것은 바로 다윗 왕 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나이가 든 다윗은 통치 말년에 군사령관인 요압에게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게 시킵니다. 다윗의 인구를 조사하게 했던 이것은 유사시에 군사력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백성들의 수를 헤아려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미약한 군사만 가지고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승장구했던 지난날의 그 다윗의 모습과 비교하면 너무나 대조적인 것이죠. 다윗은 일순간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교만해졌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이러한 교만함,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그의 교만함 때문에 이스라엘에는 사흘 동안 전염병이 돌게 됩니다. 그것은 교만하게 행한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인 것이죠. 그리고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무려 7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교만함에 대한 대가치고는 너무나 참혹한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전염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대표적인 세 가지 사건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 사건에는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떠한 공통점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전염병이 생겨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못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징계로서 이 전염병을 주었다고 하는 것이죠.
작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처음 발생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전 세계에 확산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전국 모든 곳으로 지금 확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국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을 지경이 되고 만 것입니다. 우리 영주에서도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발생하여서 우리 시민들의 불안감과 두려움이 더욱더 커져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과연 하나님이 주신 징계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성경의 사건들처럼 과연 우리들에게 어떠한 잘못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러한 잘못을 하나님이 징계하기 위해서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우리에게 주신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저는 우리가 어떠한 잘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징계를 주시는 것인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러한 재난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반드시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바르지 못한 것이 있다면 다시 바르게 하고, 옳지 못한 것이 있다면 다시 회개하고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것이죠. 모든 재난이 하나님의 징계로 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재난 앞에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한 것은 없었는지, 잘못한 것은 없었는지, 바르지 못한 것은 없었는지 다시 한번 자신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당한 이러한 모든 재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성경 속에서의 전염병 문제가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이 되었는지를 보겠습니다. 민수기 16장에서 있었던 고라의 반역 이후에 하나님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염병이 돌았던 그 사건은 과연 어떻게 해결이 되었을까요? 그때 모세가 아론에게 명령합니다. 제단의 불을 향로에 담아서 빨리 백성들에게 가서 그들을 위하여서 속죄하라 명령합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대로 백성을 위해서 속죄하자 그때 전염병이 멈추게 된 것입니다. 민수기 25장에서 모압 여인들이 음행하고 또 우상을 숭배한 백성들에게 전염병이 돌았을 때 이 사건은 어떻게 해결이 되었을까요? 시몬 지파의 한 지도자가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한 미디안 여인을 이스라엘 진영까지 데리고 들어옵니다. 바로 그때 제사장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그들을 따라 들어가서 그 두 사람을 창으로 찔러 죽였던 것입니다.
비느하스의 가슴은 음행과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배신했던 그들에 대한 거룩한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그러한 거룩한 분노로 끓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비느하스가 거룩한 하나님의 분노로 음행과 우상숭배를 한 자를 처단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갚았을 때에 전염병이 멈추게 된 것이죠. 사무엘 24장에서는 다윗이 교만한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함으로써 생겨난 이 전염병, 이것은 어떻게 멈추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자신의 교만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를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임한 전염병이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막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전염병이 생긴 데에도 공통점이 있지만 전염병이 멈추는 데에도 여전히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했을 때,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전염병을 멈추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수단으로 내려졌던 이러한 전염병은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매라는 것이죠. 그것은 정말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러운 그런 매이지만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정신을 차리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급속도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교회가 문을 닫을 정도로, 그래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러한 상황이 사실 너무나 답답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왜 우리에게 이러한 질병을 주셨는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답답해할 그러한 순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다시 세우는 그러한 복된 시간으로 오히려 이 순간을 만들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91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를 심한 전염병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 바로 그가 하나님께 피하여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은밀한 곳이란 은신처를 말하는 것이죠. 은신처란 바로 숨어 있는 곳입니다. 악한 것들이 찾지 못하도록, 나를 해하려고 하는 어떠한 것도 나를 찾지 못하도록 숨어 있는 그것이 바로 은신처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란 바로 하나님을 은신처로 삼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사람이란 병아리를 암탉이 감싸 안고 보호해 주는 것처럼 가장 안전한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는 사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은신처로 삼고 하나님께 피하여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를 받기 때문에 하나님이 피난처이고 요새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냥꾼의 올무에서 심한 전염병에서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려도 심지어 이것보다 더한 것이 온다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여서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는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염병에서 구원해 주시고 건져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나 급속도로 확산되기 때문에 염려가 많으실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염려하고 걱정하고 앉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힘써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기도를 드려야 될까요? 어떠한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까? 먼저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했던 것, 거짓과 불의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 사랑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했던 것, 또 이웃을 돌아보지 못하고 나 자신의 유익을 먼저 구하면서 이기적으로 살았던 것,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했던 것, 우리들의 이러한 모든 추하고 악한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내놓고 진실하게 참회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분들이 속히 치유되어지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 속에서 치유와 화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온 국민들이 서로 차별과 혐오가 아니라 신뢰와 연대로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이 땅에 돌고 있는 이러한 전염병이 속히 종식되어지고 그래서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한 전염병에서 반드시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급속히 확산되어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을 갖고 평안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이 한 주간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내시고 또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확산되어져 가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심한 전염병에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줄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러한 전염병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되새겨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했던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했던 모든 것들 다시금 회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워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